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입니다. 저희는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 또는 상사에서 직접 보유하고 있는 차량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상사 차량만 판매하고 있는 이유는 출고 후 AS 관련 부분에 확실하게 처리해드리기 위해서이고, 중고차 구매 시 어떤 걸 중요시 봐야 하고 시세 파악하는 방법들을 설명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의 뉴 E클래스 220D 4MATIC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연식은 2019년식이며 현재 주행거리는 약 8만 킬로 되겠습니다. 저와 함께 전면부, 측면부, 후면부의 도장면을 모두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면부를 보시면 양쪽 헤드라이트 및 사이드 리피터 정상 작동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 위쪽 도장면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위쪽 본네트 도장면을 쭉 보시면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아래쪽 앞범퍼 도장면을 보시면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으로 돌아서 측면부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앞 휀다와 아래쪽 휠 타이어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운전석 도어 도장면 역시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휠 타이어와 뒷펜더 역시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후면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후면부 뒷범퍼부터 확인해 보시면 범퍼 도장면 역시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위쪽 트렁크 도장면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보조석 뒷펜더와 주유구 도장면 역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래쪽 휠 타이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휠 타이어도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보조석 뒷도어와 앞도어 역시 도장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보조석 앞 펜더와 휠 타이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조석 휠에는 기스가 약간 확인되는 걸 보일 수 있습니다. 보조석 휠에 기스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이렇게 벤츠 뉴 E클래스 220D 4MATIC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차량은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3650만원이라는 아주 저렴한 가격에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언제든 편안하게 연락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성능 기록부, 상태 점검 기록부는 영상 마지막 부분에 첨부해 두었으니 꼭 확인하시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